영국 공영방송 BBC의 댄스 경연 프로그램인 Strictly Come Dancing에 출연한 한 유명 가수가 오늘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노래에 맞춰 살사 댄스를 선보여 화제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스타들이 출연해 댄스 실력을 겨루는 16년 전통의 인기 프로그램인데요. 세계 각국의 판권이 판매되어 Dancing with the Star라는 이름으로 여러 나라에서 방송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방송이 된 적이 있죠. 다이너마이트 음악이 흐르는 가운데 무대에 등장한 두 출연자. 편곡한 음악에 맞춰 강렬한 살사 댄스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네, 이 춤을 추고 있는 스타는 바로 영국의 rising star 팝 아티스트 하비입니다. 국내 예능 프로그램 BGM으로 자주 등장했던 퍼스널로 잘 알려진 하비는 1999년생으로 13살 때 Thank You라는 싱글로 데뷔, 15살 때 BBC 청소년 프로그램 진행자로 활동했으며 18살에 발표한 데뷔 앨범과 두 번째 앨범이 영국 아이튠즈 앨범 차트 상위 랭킹을 차지했습니다. 또한 유럽 및 호주, 아시아 투어를 하며 전 세계적인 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음악적 재능과 뛰어난 춤 실력, 다양한 끼를 가진 만능 엔터테이너인데요. 작년 한국에서의 첫 공연이 매진이 되었었고 NCT 드림과 콜라보하기도 했습니다. 하비는 내한 공연 당시 인터뷰에서
고맙고 사랑해.
한국 공연은 완전 최고였다. 팬들의 호응이 정말 좋았고 열정적이어서 깜짝 놀랐다고 하며 한국에 다시 와서 공연하기를 바란다는 소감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올해 5월에 내한 공연이 예정되었으나 팬데믹으로 인해 안타깝게 취소가 됐습니다. 미국 유명 댄서인 자넷 만나라와 함께 댄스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한 하비는 루틴과 리프트를 위해 방탄소년단의 곡을 선택했다고 하는데요. 하비는 방송 전 자신의 SNS에 솔직히 기대가 된다고 하며 연습 영상을 소개하고 공연 후에는 방탄소년단 음악에 맞춰 춤을 추자는 글을 올렸습니다. 다이너마이트와 함께 멋진 무대를 선보인 하비는 심사위원인 전 라틴 댄스 세계 챔피언인 셜리 발라스로부터 10점 만점을 받았습니다. 다른 심사위원에게는 각각 9점과 8점을 받아 이번 경연에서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벌써 몇 번 봤는지 모르겠다. 나는 다이너마이트가 살사의 노래가 될 것으로 이미 예측했었다. 방탄소년단이 춤 전체를 멋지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다이너마이트 같은 엄청난 무대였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가 이 공연을 위한 완벽한 노래였습니다 등 많은 댓글을 남겼습니다.